스킬 왜 안 쓰세요, 선생님? 오! 신성국 중앙지역에 있는 포탈을 통해 월천귀문으로 진입할 수 있고요. 루드라의 혼, 수속성 몬스터는 작은 머리 속성석, 달의 인장, 물의 인장, 물의 정령석, 다문천왕의 요대. 얘가 이제 보스인가봐. 요도임의 이런 애들처럼. 하, 건달바의 혼은 어, 작물속, 달의 인장, 물의 인장, 물의 정령석. 그냥 뭐 찌끄레기 주고, 마후라가는 이제 작물속, 달의 인장, 물의 인장, 저, 물의 정령석 이런 거 주고, 이제 여기에 중요한 게 있는데, 뭐 예를 들어서 이제 건달바의 혼이 만약에 무기를 들, 칼을 들고 있어. 그러면 건달바의 혼이 든 건달바의 무기 조각 뭐 이런 거 추가적인 이런 상지템이 떨어졌는데 아직 공개를 안 했죠. 어, 공개를 아직 안 했어요. 아마 추가 패치로 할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빙조, 빙조 공중 몬스터 같습니다. 작물속, 달의 인장, 물의 인장 다 똑같네. 나가 몬, 나가 몬스터는 작물속, 달의 인장, 물의 인장, 수집된 영혼. 마카라 작물속, 달의 인장, 물의 인장, 혈흥조도 수집된 영혼. 야차의 혼, 자, 바, 작바속, 달의 인장, 바람의 인장, 바람의 정령석, 광목천왕의 요대, 야차의 혼. 야, 광목천왕의 요대 겁나 비싸겠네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아, 바유의 혼. 어, 작, 아, 작바속, 달의 인장, 바람, 아, 똑같고, 가루다요 똑같고, 어, 신전 코브라 똑같고, 신전 금이 똑같고, 아, 여기는 또 이제, 신전 거미는 이제 다리, 이게 해가지고, 어, 똑같은데, 거월부 숫자 영혼 또 나오고, 신전 무사 똑같은데, 쌍인군의 숫자 영혼 나오고, 아마 얘네들이 아마 그, 몰이 되는, 아마 그런 것 같은데요. 불타는 거목, 화속성인데, 아, 드디어 이제 오클 사냥터가 나온 것 같아요. 불타는 거목. 다문천왕의 오클 사냥터가 제대로 나온 것 같습니다. 작은 불의 속성석, 정계의 구슬 조각, 불의 인장, 철질려, 불의 결정체. 어, 얘네들은 이제 그 거미옥이나 이런 애들인 것 같아요. 일천기문에 이런 애들이죠. 어, 뜬금포로 나왔던 얘네들. 어, 일천기문에, 어, 막 이제 뇌속성이랑, 나, 나, 뇌속성이랑 이제 그, 뇌속성이랑 불속성 도배했는데 뜬금없이 풍속성이랑 속성 나왔잖아. 이런 것처럼 월천기문에도 뜬금없이 불속성과 뇌속성이 나왔는데, 예, 지금 현재 얘네들이, 어, 오클 사냥터로 군림을 했어요. 증장은 못해요. 예, 증장은 쓰레기. 아, 예. 그래서 불타는 거목, 그리고 아디티, 아마 광목천왕 오클 사냥터로 이제 자리매김하지 않을까 예상을 조심스레 예상을 해봅니다. 그리고 이제 일부 몬스터 스킬의 진허형 주박, 진주박 정음, 속성방어 이 단계가 적용되었고, 일부 몬스터들은 청룡부, 내전주, 조합 퓨전부, 면역, 패시브 스킬을 가지고 있고, 어, 테스트 서버에서 몬스터 스킬 데미지 및 드랍 아이템은 변경될 수 있고요. 이거 지금 둘러보니까 하나하나 좀 적어놓고 갈게요. 나가, 나가사 나가가 이렇게 있고, 마카리가 육십만, 예, 이렇게.
갸스끼네요.
자, 넘어갑니다. 그 다음에 여기 아마 모리 사냥터일 것 같아요. 신전무사, 신전거미, 풍속성, 타격기네. 광목천왕 사냥터 딱 느낌이 오죠? 예, 모리 사냥터가 될 것 같아요. 여기 한번 싹 둘러볼게요. 여기도 한번 클릭해볼게요. 신전거미. 올 신전거미가 아니라 신전무사가 세 마리 껴있어요. 기존 일천기문이랑 사냥터 그 패턴이 똑같아. 신전무사 한번 또 클릭 한번 해볼게요. 예, 거미여기가 지금 네 마리 껴있는 모습. 자, 넘어갑니다. 이제 아마 요쪽에는 수속성, 요쪽에는 이게 풍속성을 기는 것 같아. 아디티, 얘 좀 세 보인다. 얘 한번 클릭해볼게요. 얘는 이제 그 약간 오클 사냥터 느낌, 바쿠 느낌으로 좀 세게 나왔을 거예요. 팔십만이고요. 딱 봐도 개세 보이는데?
갸스끼네요.
광목으로 한번 잡아볼게요.
어우, 야, 잠깐만, 잠깐만. 아, 근데 잘 죽는다. 야, 극마조 하면은 오클 되겠는데? 되게 잘 죽어요. 돌진 쓴다고요? 아, 못 봤는데? 야, 잠깐만. 돌진 쓰네? 스킬 한번 써보세요, 선생님. 스킬 왜 안 쓰세요, 선생님? 오, 어? 뭔가 좀 넉백도 있던 것 같고. 와, 딜 엄청 들어온다. 광목이 범위가 넓으니까 뭔가 약간 그런 느낌을 좀 준 것 같아. 그, 몰이 좀 적당히 하라고. 어. <laughs> 그리고 이제 불타는 거목. 얘가 이제 거미옥이와 바쿠 느낌. 다문천왕 오클라 사냥터로 가능성이 좀 있, 있는 광목을 한번 잡아보자. 어, 야, 광목이 인간이 잡네? 뭔가 스킬이 좀 세 보이는데 좀 약한 느낌도 있고. 뭐지 이거? 무슨 스킬인지 모르겠어요. 마나본도 아닌데? 약한 느낌이 좀 있는데 많이 약하네? 생각보다? 역속성인데 이렇게 잘 잡네? 근데 다문 유저 입장에서는 되게 좋겠다. 오클 할 때. 여기다가 비히 뿌리면은 일단 한쪽은 다 뭉칠 거고. 하여튼 이렇습니다. 이제 이 층으로 넘어갑니다. 위쪽으로 먼저 올라갈게요. 불타는 거목 여기 있고요. 그 약간 그 일천귀문이랑 느낌이 비스무리하죠. 코브라, 풍속성, 신정 코브라. 어, 광목 죽었다. 오, 또 센데? 가루다의 혼, 풍속성. 얘는 공중이네요. 그럼 얘는 누가 잡지? 화속성 공중 몬스터 때리는데 누가 있어? 증장으로? 그리고 바유의 혼. 얘가 이제 그 백왕기나 뭐 지금 일천귀문의 연옥동자 그런 애들 급인 것 같아요. 내전주 아마 안 걸릴 것 같은데. 네, 내전주 아, 내전주 안 걸려요. 오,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에? 뭐야 이거? 아, 에? 야, 이게 뭐냐? 돌리고 난리 났네 그냥. 공중몬스터 한 마리 껴있고. 와, 이걸 건다고? 얘는 백왕기보다 더 난이도가 어려울 것 같은데요? 디버프 다 거네 그냥? 와, 난리 났다. 와, 와. 야, 이거 역대급 난이도네요. 야차연? 얘가 아마 보스일 것 같거든요. 제가 지금 발속도가 없어가지고 일단은 맛배기로만 잡아볼게요. 오우, 야, 이거 너무, 와, 야, 잠깐만. 야채연 이백사십만. 야, 단단하네. 이거 역대 난이도 나오는 거 아니에요? 하여튼 이래요. 이제 아래쪽으로 내려갈게요. 와, 드디어 나왔다. 야, 빙조. 존나 이쁘다. 이거 스킨으로 만들어주시면 장난 아니겠네요. 야, 이 이펙트 봐봐. 잘 봐봐. 이거 기존의 그 화조나 아니면 봉황의 비조 스킬에 그냥 파란색 쳐 입힌 것 같지? 존나 이거 그림판으로 그냥 파란색 입힌 것 같지? 씨부레 이거 다 달아네 그냥. 갸스끼네요. 여기 안쪽에 보시면은 지상몹으로 나가가, 예, 여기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후라가의 혼. 아, 에이케이가 증장한테 아주 너무 불편하게 하네. 이렇게 지상 몬스터가 이렇게 좀 좋으면은 증장 유저분들은 아이라바타까지 뽑아야 될 수도 있어요. 그리고 명왕 필수로 뽑으라는 거지. 디버프를 두 마리를 사용하라 하라는 거야. 우와, 스킬 뭐야 이거?
와, 진짜 이쁘다. 아니 근데 진짜 에이케이는 몬스터 스킬이 왜 이렇게 예쁜 거야? 이런 거를 수입을 해. 눈사태를 이런 걸 바꿔주면 안 되냐? 진짜 몬스터 스킬 쓰고 싶어. 이러니까 맨날 몬스터 스킬로 스킨 만들지 유저들이. 아주 어이가 없어가지고 진짜. 갸스끼네요. 얘 공중인 것 같아요. 건달바의 혼. 얘는 공중이고요. 나머지는 다 지상인데 얘는 되게 다문천왕 닮았네. 그 건달바의 혼. 우와, 스킬 진짜 이쁘다. 얘 이, 이거 봐. 다문천왕 같아. 야, 얘는 또 지상이네. 그럼 아이라바타 무조건 넣으라는 거야. 증장 형님들은 굉장히 불편할 수 있어요. 공중 몬스터 진짜 제대로 잡고 싶으면 명왕 넣어라. 명왕 사라 이거고, 증장 너네들 지상 몬스터 제대로 잡고 싶으면 아이라바타도 넣어라 이거예요. 지금 증장은 돈 좀 많이 들긴 하겠네. 루드라이온이 백팔십만. 일단 산에서 다 돌았거든요.